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농사꾼 두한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영상을 우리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님들이 조금 당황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두한아, 네가 이차전지 종목이 아니라 로봇 관련주를 네가 다룬다고? 되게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네, 원래는 제가 이차전지 종목에 특화가 되어 있죠. 이차전지 종목을 어, 자주 다루는데 로봇 관련주는 제가 잘 모르는 분야이기도 하고 그래서 잘 안 다루거든요. 근데 어, 그 뭐냐, 테라사이언스였나요? 어, 테라사이언스 종목을 다루고 그 댓글에 뭐라고 달렸냐면은 휴림 로봇을 한번 좀 다뤄달라고 하는 우리 구독자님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뤄드리는 겁니다. 원래는 제가 로봇 관련주 잘 다루지 않는데 어, 빠르게 일단 공부를 좀 하고 해서 어, 오늘 유진 로봇 어, 신청 들어온 거 유진이 로봇이랑 휴림 로봇 조금 다뤄보려고 하는데, 최대한 제가 아는 선에서만 팩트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아무래도 제가 전문성이 이차전지보다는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유튜버들보다는 전문성이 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만, 최대한 제가 가지고 있는 어, 팩트적인 내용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어, 영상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우선은 지금 음, 휴림 로봇이 천팔백팔십이 원, 어, 오늘 이제 영 점 일육 퍼센트 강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최근에 움직임 자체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지금 고점인 이 삼천백구십 원부터 주가가 연속적인 하락을 보여주면서 저점인 천사백이십칠 원을 또 달성을 하기도 했었고요. 여기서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V자 반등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하는데, 일단 가장 고무적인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에 완벽하게 안착을 했다라는 거. 어, 이십일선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추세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육십일선 같은 경우는 방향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이 주가의 추세와 방향 자체가 어디 쪽이었어요 여러분들? 아래쪽으로 움직이고 있었다고, 아래쪽으로. 그런데 이제서야 세력들이 주가를 좀 위쪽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러한 시그널이 어, 이 바닥 구간에서 나왔다. 자, 이 말인즉슨 세력들도 여기가 바닥임을 인식을 했다라는 거예요. 인식을. 그렇기 때문에 최근 움직임 자체 내에서는 이 부분이 일단 가장 고무적이었고요. 사실 조금 이 휴림로봇 차트를 보면서 의아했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 주가가 이 앞서서 저점에서부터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여기서 장대 양봉이 한번 만들었었잖아요. 그죠? 이때 거래량 보시면은 사실 지금까지는 거래량이 거의 죽었다라고 봐도 되는데 이 앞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졌습니다. 즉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썼다라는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자, 보통 세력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 어, 제 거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세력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본인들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쓴 구간에서는 절대적으로 이탈이 일어나지 않게끔, 주가 이탈이 일어나지 않게끔 이 리스크 관리를 한다라는 건데, 휴림 로봇은 여러분들 여기 이탈을 했더라고. 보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돈을 쓴 구간이 얼마냐, 천팔백십오 원 구간인데 천사백 원까지 신저점을 만들어냈어요. 이거는 세력들도 아마 예상하지 못한 리스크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본 게 뭐냐면은 지금 어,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도 그렇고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는데, 이것과 맞물려서 세력들이 좀 급하게 다시 주가를 좀 복구하는 것이 아닌가, 회복을 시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본인들이 여기서 주가 더 빼잖아요, 여러분들. 얘네는 예를 들어서 우리 마이너스 일 퍼센트와 세력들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는 체감 자체가 다릅니다. 체감 자체가. 우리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아, 아, 뭐 조금 더 버텨보지 이건데, 세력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기껏해야 몇천 주, 몇만 주를 갖고 있는데 얘네는 몇십만 주, 몇백만 주, 몇천만 주를 갖고 있는 집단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일 퍼센트만 나도 여러분들 얘네는 무조건 손해라고, 절대로. 그래서 얘네는 본인들이 돈을 쓴 구간 밑으로는 절대로 떨구지가 않는데, 여기서 주가 한번 이탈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주가를 최대한 좀 빠르게 회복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뭐 물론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듯이 호재가 계속해서 어쨌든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수급도 계속해서 몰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세력들도 이 기회를 틈타서 주가를 좀 끌어올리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서야 이 세력들이 바닥을 좀 다져놓고 인식을 해놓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뭐가 나왔다? 시그널이 나왔다 라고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 바로 이 환기. 아, 휴림 로봇이 조금 아쉬운 게 환기 종목이라는 거예요. 환기 종목. 아니, 로봇 대장주 역할을 하더니 휴림 로봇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laughs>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고무적인 거는 이 세력들의 시그널이 나왔고, 자, 그리고 이 고점에서부터 내려오던 하나의 이 하락 추세 완벽하게 벗어났다. 이 하락 추세 일단 완벽하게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좀 주가의 상승 부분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여러분들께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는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주가가 장기간 하락을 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한 칠 개월간 지금 하락을 했는데 앞에 너무나도 많은 매물대가 쌓여 있습니다. 매물대가 너무 많이 쌓여 있고 저항대들도 엄청나게 많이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 앞으로 주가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주가 움직임에 맞춰서 우리는 어떤 식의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휴림 로봇을 여러분들 손, 지금 대부분 아마 손실을 보고 계실 거예요. 그죠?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 수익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뭐냐, 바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저항대, 이 세 가지만 알면 돼요 여러분들. 이 세 가지만. 그래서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 제가 다 공부를 해왔고 다 찾아보면서 제 머릿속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이런 내용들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간단한 선물 하나 드리고 이어서 휴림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오전에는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반대로 오후에는 주가가 떨어지고, 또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오후에는 반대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굉장히 예측 불가능한 장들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장이 반복이 되고 있고, 자, 그 결과 매수 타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정확한 매도 타점을 모르고 우리가 매매를 할 경우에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런 장일수록 사실 우리가 어떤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 바로 세력들의 수급과 확실한 재료, 이 두 가지의 포커스를 맞춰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이 세력들의 수급과 재료가 확실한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만약에 이러한 세력들의 수급이라든지 아니면 재료가 확실하지 않은 종목을 우리가 매매를 할 경우에는, 자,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엇박자 매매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은 아무래도 본업이 있기 때문에 사실 매일 아침마다 세력의 수급과 재료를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회사 다니기도 바쁘고 또 주식하기도 눈치도 보이고 하실 텐데, 자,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이러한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도록 저 두한이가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장 시작 전에 제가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낸 걸 볼 수가 있는데, 저 두한이가 이러한 급등주를 어떻게 매일같이 발굴을 하냐면은, 첫 번째로 동시호가 시간에 맞춰서 세력들의 수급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 두 번째 당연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종목의 재료까지 모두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죠. 보시다시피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손절가까지 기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하시기 전에 고민하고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뭐예요? 일단 내가 어떠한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되고, 이 종목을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극적으로는 내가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자, 과연 손실을 보지는 않을지 먼저 이런 것들을 우려스러워하고 걱정을 하신단 말이죠. 자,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러한 걱정 없이 매일 최소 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저 두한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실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께 에스티엑스라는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에스티엑스는 제가 저희 채널에서 굉장히 많이 다뤘던 종목인데 오늘 장중 최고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면서 오늘도 안전하게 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잠시 에스티엑스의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요. 시가와 고가가 각각 만 삼천구백팔십 원 그리고 만 팔천이백삼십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유있게 매수를 해서 또한 안전하게 매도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걸 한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오늘 에스티엑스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수익 나신 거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자, 아직 여러분들 팔월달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삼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무료 급등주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 내가 지금까지는 두한이에게 이러한 무료 급등주 안내를 좀 받지 못했는데, 나도 남은 팔월 한 달 기간 동안 두한이랑 같이 주식농사 좀 야무지게 져서 매일같이 한번 어, 수익나는 매매를 좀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어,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 무료 급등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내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수익보다는 자 오히려 손실의 비율이 너무나도 컸다. 그래서 계좌를 어느 정도 복구를 하고 회복을 좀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저 두한이한테 이번 팔월 매일 아침마다 급등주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도 매일 꾸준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는 이 무료 급등주 포착도 굉장히 잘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중장기 종목에도 굉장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나 나는 단타가 조금 불안해서 혹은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중장기 종목으로 혹은 한 종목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대시세 종목입니다. 자, 대시세 종목이 무엇이냐면은 세력이 다년간 매집한 종목이고요. 상승이 나올 경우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종목이며, 마지막으로 일 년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밖에 나오지 않는 종목을 우리는 보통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떠한 대시세 종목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뉴스로도 나왔을 정도로 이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 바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튬이라는 재료를 토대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단기간에 칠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작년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첫 번째 조건이었죠, 여러분들. 세력들의 다년간 매집. 보시다시피 주가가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물량을 매집하는, 어, 이러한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이었었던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 자, 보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작년에 이런 금양 같은 대시세를 만약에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올해는 절대로 이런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음극재 소재 기업의 차트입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차전지 수급이 이 음극재 배터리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시장의 모멘텀과 주가 상승의 환경이 드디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대시세 조건에 부합을 하는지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이천십칠 년부터 어, 현재까지 세력들의 매집 현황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고점과 하락 구간에서 이탈을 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이 이 종목에는 남아있다. 즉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만한 힘과 그리고 시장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경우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주가가 그대로 다시 한번 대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고점에서부터 바닥까지 끌어내리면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고점이 아니고 저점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자리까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답은 나와 있습니다. 답은 나와 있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았어요. 이 종목 그냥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물량만 모아 나시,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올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있게 저 두환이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나도 이런 종목 좀 잘 잡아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혹은 지금까지의 어떤 손실, 자, 이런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대시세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저 두환이가 여러분들께 이 음극재 소재 기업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매집만 보면은 진짜 <laughs> 어마무시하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이 매집만 보면은 우리가 제이의 금양이다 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어떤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문자 어, 보내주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전에 좀 물어보셨던 건데, 두환아 너는 어떻게 그렇게 종목을 <laughs> 매일 어떻게 귀신같이 좀 찾아내냐라는 질문을 문자로도 엄청 많이 받았고 댓글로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사실 이전에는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근데 요즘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 매매 꿀팁을 여러분들께 좀 공개를 어, 이제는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검색기라는 거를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 주식 인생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굉장히 카테고리가 많죠, 여러분들. 어, 얘가 왜 이렇게 많이 쓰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각각 눌러보면은 수식값이 지정이 되어 있어서 검색만 누르면 사실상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추려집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이천여 개가 되는 어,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합쳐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딱 네 개로만 이렇게 추려지는, 그것도 정말 좋은 종목들, 내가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찾아내는 게 바로 뭐다? 자, 이 검색기라는 겁니다. 나는 막 문자로 종목 받아가면서 이렇게 수동적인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좀 직접 종목을 찾아내서 스스로 수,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능동적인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사실상 이 검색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검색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검색기에 대한 수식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러한 검색 수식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은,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대시세라고 여러분들 검색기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검색기 수식 여러분들께 문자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검색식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부하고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이제는 좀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정말 스스로 이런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재밌는 매매 여러분들 한 번쯤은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휴림로봇으로 돌아와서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 이제서야 세력들이 주가를 좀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좀 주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이다. 뭐 또 운이 좋게도 로봇 관련주 쪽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고, 호재라든지 아니면은 대형 공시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휴림로봇도 어느 정도 그의 파급 효과를 어느 정도 누릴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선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 아까 첫 번째 우리가 뭘 알아야 된다? 매수 타점. 음, 그리고 두 번째 매도 타점, 치고 빠질 줄 알아야 돼. 이런 종목들은 중장기적으로 가다가는 조금 위험합니다. 리스크 관리는 어느 정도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저항대를 알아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우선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여러분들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 되고요. 플러스 저항대를 돌파를 해야 합니다. 저항대 맞고 주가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빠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대와 저항대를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자, 일 차적으로 가장 가까운 저항대가 어디냐? 바로 이 앞에 있던 여러분들, 자, 이 앞에 있던 장대 양봉 있죠? 자, 이 장대 양봉의 중심값 한 이천삼십 원 정도? 여기가 원래는 이 장대 양봉의 중심값이 원래는 여러분 지지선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지지선 역할을 하는데 여기 주가를 이탈하게 되면 어떤, 어떤 걸로 바뀌냐면은 저항대로 바뀌게 됩니다. 저항대로. 지금 이 장대 양봉은 지지선이 아닌 저항대로 바뀌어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근거리에 있는 게 바로 이 이천 원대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갭상승으로 이 정, 이 저항대를 만약에 돌파를 한다. 자, 그러면은 이 앞라인까지, 그 다음에 저항대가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 이천육백 원, 이 이천육백 원 부근의 저항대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육백 원까지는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천 원 부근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자, 그런데 이천 원 부근을 만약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못 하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다가 분명히 눌림목 보여줍니다. 어, 눌림목 보여줘요. 눌림목 보여준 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N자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일 차적인 저항대 얼마라고 여러분들? 이천 원이고요. 자, 그냥 간단하게 알아두세요. 자, 이천 원이고요, 여러분들. 일 차적인 저항대. 자, 이 차 저항대 이천육백 원 부근에 있습니다. 자, 빨리 메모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빨리 메모하시고, 만약에 이천 원 라인, 자, 이렇게 갭상승으로 만약에 돌파를 한다? 이천육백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물론 여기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주가를 상승하지 않겠죠. 어느 정도 뭐 횡보를 또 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또 빠졌다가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목표가를 이천육백 원까지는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 앞에 있는 이 매물대까지는 어느 정도 장악을 하겠죠, 여러분들. 그럼 남은 매물대가 어디까지 있냐면 요 정도예요. 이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 이천육백 원까지는 어쨌든 단기적으로 상승을 해줘야지만 삼천백 원, 이전에 전고점이 삼천백구십 원까지도 충분히 노릴 수가 있을 것이다. 자, 근데 이 모든 게 전제 조건이 뭐, 뭐야 된다, 여러분들? 내일 갭상승을 해야 된다. 내일. 내일 갭상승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내일 위치, 내일 종가 위치라든지 아니면은 내일 시초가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포지션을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식이 달라질 거예요. 만약에 갭상승 못한다? 어떻게 된다 그랬죠, 여러분들? 자, 저항대 맞고 떨어지면서 N자 패턴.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러한 눌림목 구간에서 뭐 하면 돼요, 여러분들? 매수 타점 딱 잡으면 되죠, 여기서. 여기서 매수 타점 잡으면 되고요. 만약에 주가 올라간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그냥 관망하세요. 그냥 관망하고 이천육백 원 이 라인에서 어 중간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가진 않으니까 여기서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횡보를 한다던가 아니면 주가가 한번 또 빠졌다가 그대로 상승을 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관망을 하시되, 저는 일 차적인 목표가 이천육백 원 보고 매수 타점 한 이천백 원 내지 한 이천이백 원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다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지금 추세 자체는 완벽하게 위쪽으로 돌아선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 로봇 관련주들이 어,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어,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우리가 좀 포커스를 맞춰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고, 어, 방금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 그리고 저항대, 그리고 매도 타점, 이런 것만 여러분들이 알으셔도 충분히 단기적인 목표는 충분히 달성을 할 수가 있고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휴림로봇 여러분들 관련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기재된 어, 이 리포트 자료 하나 준비를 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자, 바로 이 휴림 로봇의 네 가지 분석 자료와 매수 매도 타점이 기재된 매매 전략 자료인데요. 자, 지금 휴림 로봇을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있을 우리 투자자분들은 저 두한이가 만든 이러한 매매 전략 자료와 분석 자료 토대로, 자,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고, 자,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도만 하시면 어떻게 된다? 백 퍼센트 휴림 로봇 종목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한 여기에는 어떤 것이 기재가 되어 있냐, 기업 분석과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산업 현황 보고서, 그리고 매매 전략 자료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휴림 로봇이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아까 말씀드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저항대, 지지대 이런 중요한 라인들이 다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리포트 받아가시면은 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러한 리포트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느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자, 휴림 로봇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만든 이 리포트 자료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휴림 로봇이 아무래도 장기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내가 휴림 로봇을 좀 매도를 한다거나 아니면 수익으로 좀 전환을 할 어떤 기회를 찾고 있으실 텐데, 그 기회 여러분들 이 리포트를 보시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장담컨대 지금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분명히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수익을 전환을 하려면은 아까 말씀드렸듯 가장 중요한 세 포인트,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저항대, 이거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기재되어 있다? 리포트. 자, 위 상단 연락처 여러분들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휴림 로봇이라고 남겨주시고 제가 만든 이 리포트, 자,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은 손실이더라도 나중에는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 이러한 두한이의 종목 공유방 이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주식부장관이라는 채널에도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가 되는 종목을 촬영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 중에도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이 도움이 조금 되고자 자, 오월 구일부터 이 방을 개설을 했고요. 이 방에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지냐면은 어, 보시다시피 아침에 일단은 시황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일 주도 섹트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또 그와 조-, 관련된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당일 상승한 종목들이 왜 올랐는지, 어떠한 재료로 지금 엮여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 또한 여기 이 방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신 것도 인증을 해주시는데 유월 이십구일 날 유라테크 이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월 이십구일 유라테크 수익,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으로 십칠 점 오구 퍼센트 수익 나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게 되면은 칠월 삼일 날 웨이버스 종목 십일 퍼센트 수익 났고요. 마찬가지로 칠월 삼일 날 주성 엔지니어링 십팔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칠월 사일에 아진산업이라는 종목 이렇게 큰 수익 나셨고요. 자, 그리고 어, 가온칩스라는 종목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온칩스 칠월 오일날 삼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좀 들어와서 정말 실시간으로 시장의 어떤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어떠한 종목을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하는 건지, 또한 주한, 이 두한이에게 추천주를 좀 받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는, 어, 이러한 좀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위 상단 연락처 공일공 이육팔구 육사일삼 번으로 숫자 삼 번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저 두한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많은 제 구독자분들이랑 서로 정보 교환도 하시면서 지금같이 힘든 장 서로 웃으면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